먹어도 좀 더 죄책감이 덜 하면서 후회 없는 분식. 재료를 조금만 바꾸면 돼요.
와. 궁금하다. 와.
다시마 계란 김밥 이렇게 지어볼 거예요.
다시마 계란김밥?
또 너무 싱거울 것 같긴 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왜냐면 아 한번 봐주세요. 이제 이제 나옵니다.
지금 이게 하나예요. 오, 다시마 좋다. 찬물에 넣는 거예요.
바로?
네, 찬물에 바로 넣어서
오 분 불리면서 끓이면 돼요.
어.
아, 금방 불리네요.
그리고 부드러워지고요.
지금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 방향 그대로 말아주세요. 말아서 써시면 훨씬 더 편하죠. 조금 얇게.
아,
오, 진짜 얇다.
네, 아주 얇게. 질기지 않아요. 그래야 김밥에 넣었을 때.
간이 골고루 배겠죠? 써실 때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미끄러워서 달라붙어요, 칼에.
양념도 기대돼.
간장을 다섯 스푼.
다섯 개.
맛술을 다섯.
일 대 일이네요.
비린 맛을 좀 잡아주죠. 그 다음에 물엿을 세 개 넣어줍니다.
아, 아, 물엿 들어가면 또 좋지.
그리고 물을 백 밀리리터 잘 섞어준 다음
간장인데 달달한 간장의 그런 느낌.
그렇죠.
조림으로.
그러니까 단짠 레시피네요.
네. 간단해요.
진짜, 진짜 쉽다.
물이 끓을 때까지 불이 셌다가 이 정도 지금 어, 불을 줄여야 돼. 끓기 시작하면 바로 줄여주셔야 돼요. 탑니다. 단, 다시마를 너무 끓이게 되면은 질겨져. 사에서 오 분 정도를
자박자박해질 때까지 졸이면 돼요.
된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수분이 없어졌죠.
아, 그러네요. 다르네, 확실히.
이게 이제 다 머금은 거죠?
그렇죠.
아, 냄새가 너무 좋아. 김밥을 싸려면 수분기가 없어야 되니까 체를 이용해서 꺼내줍니다.
오, 괜찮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맛있어 보이네요.
오.
졸이니까 감칠맛이 더 우러나지. 아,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잘 됐어. 맛있어. 꼬들꼬들하고 단짠단짠의 끝판왕.
꼬들꼬들한 맛이 일품이에요.
저희 집 애는 죽어도 다시마를 안 먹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걸 다시마라고 얘기 안 해도 돼요.
다시마라고 말을 하지 말아야 돼요.
이거가 다시마니까 한번 먹어봐라는 말을 먼저 꺼내지 말고 우선 줘보세요. 그렇게 먹고 나서 자연스럽게 넘어가 어, 맛있네 하고 먹으면 되는 거야.
선의의 거짓말.
달달하고 짭짤하기 때문에 애들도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 계란을 부치겠습니다.
오.
계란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넣는 지단보다 훨씬 더 두껍게 넣을 거예요.
계란을 조금 더 크게.
아, 계란말이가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어려운 요리인 거 알죠?
맞아.
이게 별거 아닌데 사람을 되게 좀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계란말이는 모양이 안 잡히죠? 말리지가 않아.
맞아요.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와, 어떻게 시켜요?
전분. 옆에 친구들을 지, 자기 편으로 붙이는 애거든요. 그래서 전분을 반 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신기하다.
계란을 풀어놓고 이걸 넣으면 잘 섞이지가 않으니까 미리 미림 두 숟가락, 미림, 전분, 물을 만들어주는 거죠.
우와.
자, 여기에 계란을 네 개를 넣을게요. 자, 여기서 간장은 이분의 일 숟가락. 이 정도면 돼요.
미림 두 스푼에
간장 이분의 일.
설탕을 듬뿍 한 숟가락.
단짠 단짠.
약간 일식집에서 먹는 계란말이 같은 퐁신퐁신한 계란말이, 단짠 계란말이. 식용유를 대충 느낌으로 넣으세요. 키친타올을 해서 기름을 골고루 펴줍니다.
기름을 잘 펴주고.
불이 약해야 돼요. 왜냐하면 설탕하고 미림이 들어있기 때문에 탈 수가 있어요.
탈 수 있구나.
한 절반 정도를 붓겠습니다. 아, 소리 좋아.
자, 절반만 일단 넣으세요. 다 넣지 마세요. 절반.
저게 처음 부을 때가 중요하더라고.
아래부터 익을 수 있도록 살짝 약간 끝쪽으로 밑에가 있게.
한쪽으로 몰아요?
타월 중앙으로 좀 이동해야죠. 네, 끝쪽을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제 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렇게 마는구나.
오! 우와. 이게 전분 효과가 있나 봐요, 진짜.
아, 전분의 힘이
전분이 응고를 시키니까.
네.
나머지 보여주세요.
아, 그리고 빈 공간에 다시 남은.
과감하게.
네, 다시 넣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더 도톰해지는 거죠.
아, 대박이네. 모양 나왔다.
정말 애기 다루듯이 다뤄야 돼요.
애기처럼.
어, 이 소리 봐.
어휴.
어이구, 탱탱하네.
탱탱하네.
어.
아, 진짜 퐁신퐁신하네.
조금만 식히겠습니다.
예쁘다.
절반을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한 이 정도 두께. 하나가 더 있어야 돼.
어, 뭐야?
다시마 계란과 제가 또 넣는 재료가 하나 있어요. 네.
아, 잠깐만.
과연, 과연, 뭐지?
자, 엄마표 오이지.
어, 오이지다.
저의 킥입니다.
킥이에요?
물에 좀 짜서 잘라주세요. 단무지처럼, 단무지 모양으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여름에 특히 오이지를 담그고 나면 김밥을 싸주셨어요. 거기다 단무지를 넣지 않고 직접 만드신 오이지를 썰어 넣어서 해주셨거든요.
오이지 김밥 맛있지.
김밥에 넣는 거니까 수분을 좀 빼볼게요. 너무 질척거리면 안 되니까.
서양의 피클 같기도 하고 새콤달콤해요.
어.
뿅, 와.
우와.
윤기 봐, 윤기 봐.
질면 안 되는데 딱 좋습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 참기름은 두 숟가락이면 되겠어요. 자, 조금 식혀줄게요. 아우, 고소한 냄새. 자, 이제 준비는 끝났어요.
재료 끝이에요.
와.
네.
탄수화물을 적게 넣는다요.
이제 어떻게 밥을 넣느냐.
밥 양을 줄이신다고요?
짜잔. 소주컵.
뭐야? 소주컵.
소주컵으로 밥을 담을 거예요.
밥을 소주컵으로 담는다고요?
밥을 적게 넣을 거예요.
밥 양을 저기로 계량을 한다고?
자, 하나.
되게 적게 넣는구나.
하나가 나옵니다. 밥보다는 계란으로 단백질로 채우겠습니다. 계란 지단을 두툼하게 넣을 거예요. 이걸 펴주세요. 끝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비워주시고 끝에 부분까지 밥을 잘 펴주셔야 나중에 김밥을 말았을 때 끝에가 흐트러지지가 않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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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김만큼 얇게 폈어.
야, 이거는
김만큼 얇게 폈어.
얇아요, 얇아.
네.
김 두께야, 김 두께.
하고 맨 끝에는
끝에 포인트 접착제. 네.
밥알을 붙여주세요. 이게 어떻게 다 펴질까 싶을 정도지만 사실 얼추 펴지죠.
요랬는데 요렇게 됐습니다.
누가 밟고 지나간 건 아니죠?
이제 부드러운 거 먼저 넣습니다. 다시마.
자, 다시마를 올리고요.
계란.
아, 계란이.
그다음에
오, 계란이.
오이지.
하나도 안 싱거울 것 같은데요?
이거 안 싱거워요.
네.
정말 건강하고 너무 좋네요. 와.
아, 근데 맛있겠는데?
계란이 포만감이 또 있으니까.
근데 김 발이 없네요.
필요 없습니다. 손으로 싸셔도 돼요. 바짝 붙이고 힘 조절을 살살 하면서 김발 없이 쌌죠.
이건 안 썰어 먹어도 맛있겠어요.
규표 씨, 두툼하죠?
어, 나쁘지 않아요. 네. 너무 좋. 와, 맛있겠네. 와.
진짜 맛있겠다.
콩다리는?
우와.
맛 어때요?
맛있죠?
끝이에요.
말해 뭐해.
맛이 너무 궁금해요.
맛있죠, 뭐.
어떤 맛이냐면 재료가 많이 안 들었는데 과연 맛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계란하고 다시마가 일당백이네요. 얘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해줘요. 다시마는 단짠 단짠하면서 꼬들꼬들한 느낌을 같이 가고 계란말이가 아주 퐁신퐁신한 느낌이 들어요. 폭신폭신하면서
맛있겠네.
그렇지, 퐁신퐁신. 오이지가 신의 한 수인 게 오이지 자체에 아삭아삭함이 있잖아요. 음, 맛있어. 새콤달콤. 그래서 여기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다음 분식?
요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떡볶이! 떡볶이!
오늘은 분식으로 갈 거예요.
이거 이렇게 나와야 돼요, 꼭.
네, 분식으로 갑니다.
약속 지키세요.
진짜 갑니다.
네, 약속 지키세요.
근데 떡볶이를 먹는데 김밥도 탄수화물이 많은데 떡볶이에 탄수화물이 또 들어가면은 그 탄수화물, 탄수화물을 합치면 폭탄이 돼가지고 살이 확 찔 수 있죠.
어, 너 왜 이렇게 말이 많지?
그러니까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다른 재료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왜?
양념을 만들어야죠. 이렇게 입자가 고운 고춧가루 두 개.
고춧가루 쓰죠. 몇 개 갑니다. 진짜 떡볶이.
고추장 두 개. 거기에 설탕 두 개.
어, 설탕.
오, 똑같이 들어가요. 떡볶이처럼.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어요. 분식 먹을 때 설탕, 아이, 설탕, 아이, 안 먹어야지 해도. 오늘은 먹는 날로.
달달해야 돼. 분식 달달해야 돼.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너무 쉽다. 다 똑같이 이피씩이네요.
어, 완전 맛있겠는데?
사백 밀리리터. 그다음에 완벽하게 풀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요.
왜요?
끓면서 다 섞이니까. 아, 이제 뭐지? 떡 대신 뭐?
넣어줄게요. 떡 대신 반숙 계란을 넣어줄게요.
계란!
그냥 떡이라고 생각하세요. 넌 떡이야. 넌 계란이 아니야. 주문을 걸면서.
떡이 없잖아요, 떡볶이에.
우리 떡볶이 먹을 때 아, 제발 계란 하나만 더 주세요 하고 또 계란으로 싸워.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나쁘지 않은데요? 네.
떡처럼 계란을 넣어서 졸여갈 건데 완숙으로 하게 되면 너무 익어버려요.
아.
단단해지겠죠. 맛이 없어. 반숙 정도면 딱 좋아요.
반숙.
잘랐을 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요 정도로. 와, 살아있네. 요 정도 느낌.
아, 요렇게.
저 정도, 저 정도가 딱 좋습니다. 네.
너무 맛있겠다.
계란이면 됩니다.
근데 계란볶이 맛있겠다.
자, 그러는 동안 저는 라면을 끓일 거예요.
와.
저는 라면 끓여 먹을 때 삼분의 이만 넣는데
스프 다 넣습니다.
오!
오!
잠깐만. 물이 왜 하얀색이 아니에요?
쌀뜨물.
라면을 먹으면서 항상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뭔가 뭔가 항상 뭔가 죄책감이 들어.
아.
그거를 이기기 위한 친구를 하나 데리, 데리고 왔습니다.
뭐야?
뭐지?
난 라면을 먹지만 죄책감이 들지 않아 라는 친구야.
제 친구.
토마토예요.
토마토?
아주 잘 익을수록 좋아요.
그래야 더 맛있어요.
그게 더 맛있어요.
네네. 너무 시지 않고.
맞아요, 맞아요.
십자가 정도 내서
믹서기에 넣어요.
어.
이백 밀리리터.
아, 갈아서 들어가는구나.
네. 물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고
어느 정도 입자가 살아있을 정도. 요 정도. 자, 갈아 놓은 걸 냄비에 붓겠습니다.
물 대신 토마토 너무 좋네요. 야.
토마토 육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토마토는 이제 넣으면 감칠맛이 좋아서 아. 요즘에 찌개나 탕 많이 넣어.
토마토탕 너무 좋아해요.
오.
숟가락으로 한 절반 정도.
어, 마늘.
그러면 토마토 스파게티 냄새가 날 거예요.
맞아, 마늘과 토마토 너무 잘 어울려.
토마토가 들어갔기 때문에 간을 맞춰줘야 돼요.
아, 저는
김필 씨 기분 안 좋으세요?
왜요, 왜요, 왜요?
그냥 끓인 라면에 이렇게 토마토를 몇 개 넣은 거, 얹은 거나 이건데 이거는 너무 많이 들어가지.
얹은
이건 그냥 주스에다가 끓인 건데 이거는.
주스에 끓인 거예요.
그렇죠.
진짜 맛있어요.
그래도 죄책감이 좀 덜해.
맞아, 맞아.
자, 들어가.
넣었어요.
근데 토마토 라면이 나트륨을 조금 덜 흡수하게 한다 그랬어요.
오, 맛있어 보여.
색이 너무 좋은데?
맛있어 보여.
저게 술을 너무 많이 마시고 다음날 숙취로 이제 고생을 하고 있을 때 아내가 끓여줬었어요.
해장라면.
아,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나는 왜 침이 넘어가지?
오.
파 넣고 고추 넣습니다.
야, 이거 맛있어.
어, 청양고추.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음, 됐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잠깐.
왜, 왜,
왜? 토마토가 또 너무 실 수가 있거든요.
아.
드셔보시고.
지금 토마토 산미가 너무 세다 이럴 때는
설탕을 조금만 넣으세요.
잘하네. 요리에는 토마토 쓸 때는 신맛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오!
파스타 같아요, 파스타.
어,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드네요.
어, 파스타 같아요.
이거 이거 맛있어. 이거 무조건 맛있어, 이거.
와.
저 토마토 좋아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진짜?
어, 진짜로?
익었습니다.
여러분, 떡볶이입니다.
아니에요. 개볶이에요.
개볶이.
칼질을 그냥.
어, 속 시원해.
위에 쪽파랑 깨만 조금.
몸은 건강이고 맛은 섹시.
그치?
아, 계란 저렇게 소스 뿌려 먹으면 맛있지. 떡볶이 소스.
섹시 healthy food 계란 볶기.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무슨 맛인지. 토마토에 라면?
근데 이거를 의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토마토 라면은 맛이 없을 거야.
음.
어때, 어때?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어, 씨에프 찍으시는 것 같아요.
제발 말 좀 해요.
너무 맛있다.
말해 뭐해.
약간 칼칼한 토마토 해장 파스타
어.
그냥 이건 뭐 건강을 떠나서 레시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로.
네.
맛있을 것 같아요.